와, 여기에요?
여기야, 여기 여기.
손님도 많다.
오.
맛있겠다.
아, 배고파.
배고프지, 광훈아?
네. 광훈이가 네가 어? 선택해.
매니저계 먹식이 누구야? 광훈이 먹식이야?
좋아하는 거 다 시켜. 아직 누가 낼지 몰라.
양대 먹식이가 붙었다.
서로 앉으려고 일부러 많이 시키지 말고.
어, 이봐 작잖아.
아, 이건 작네?
이게 푸꾸옥 비어래요.
푸꾸옥 비어. 야, 한잔 하자.
아, 잔도 왠지 매력 있다 이거.
야, 청바지 한번 합시다.
자,
청바지.
자,
막내가 건배사 아까 막내가.
어.
막내.
제가 적어온 게 있는데.
오, 역시 내 남자.
야, 이러니 안 빠질 수가 있나?
갑자기 하늘, 땅, 바다, 별 선창해 주시면 제가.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그럼 하늘 외치면 돼?
땅, 바다, 별.
하늘 하늘 외칠게.
어, 어.
자, 하늘.
하늘.
하늘이 높다 한들 사나이의 기세보다 높으랴.
오. 땅.
땅이 넓다 한들 사나이의 포부보다 넓으랴.
오. 별, 별. 바다.
바다. 바다.
바다가 깊다 한들 사나이의 우정보다 깊으랴.
야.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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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이 눈부시다 한들 우리의 술잔보다 눈부시랴.
와, 준비해 왔어. 오.
맞습니다. 요걸 많이 취했을 때 해야 되겠네.
아, 멋있었어.
어, 해주신다.
오.
양념이네.
어, 양념에 양념.
어, 마늘이다.
마늘.
흑마늘이 올라왔네.
그냥 비주얼만 봐도 맛있어 보인다. 소고기 야채면 왔다.
아, 이거라도 얼른 먹자.
이거 바로 먹자.
어, 정우가 시킨 거 먹어보자.
그래 그래 그래.
음.
면이 있어?
어, 라면 있는데? 음.
음.
야, 내 스타일이야. 딱 우리가 좋아하는 그 맛이야.
약간 모닝글로리인데 좀 다양하네.
음, 맞네. 모닝글로리에 고기가 들어가 있네.
진짜 맛있다.
와, 배고프니까 다 맛있다.
불고기 맛있다.
음.
곱창 어때요?
음.
음.
와.
음, 곱창도 맛있다.
곱창 좋네.
좀 질긴데 응.
매력 있죠?
어, 로컬 맛집 또 로컬 맛집. 어?
음. 매니저 일 하면서 진짜 아 이건 너무 힘들다. 어? 계속 할 수 있을까 막 이렇게 생각되는 적들도 있어?
그래, 오늘만큼은 이런 거 얘기해서 우리가 서로 풀자.
그래.
어?
어.
원래 의사도 환자가 얘기해야 치료를 하거든. 어?
얘기해봐, 진환아.
그래, 진환이는.
얘기해봐, 진환아.
그래, 진환이는. 그래, 진환이는.
저는 저도 딱히 없고 진짜 저도 사생활, 개인 뭐 약속들 그거 말고는 없죠.
약속 잡기가 힘드니까. 어, 갑자기 일하고.
갑자기 이제 내일 내일 쉬어라.
어, 맞아, 맞아.
어.
이번 주말 쉬어라.
어.
금요일에.
넌 개꿀 아니냐 원래? 독박투어 오면 쉬지. 미우새 가면 쉬지. 어?
아이, 그걸 또 그렇게 하시면은
아이 죄송, 아이 죄송합니다.
어?
진짜가 나타나는데.
아, 그러네.
뭐가요?
진짜가 나타났다. 이거.
아,
방금 준호의 리액션이 진짜였다고 생각되시면 손을 들어주십시오.
하나, 둘, 셋.
아,
야, 진환이만 무서워서 못 드는 거 봐.
어우, 진환이만 무서워.
아, 무서운 게 아니죠.
얼마나 진짜면.
일공, 일경고.
일경고, 일경고, 이경고, 일경고.
준호 케어하면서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언제야?
그리고 제일 힘들었던 거는 이제 술 먹고 안 일어나실 때. 그리고 제일 힘들었던 거는 이제 술 먹고 안 일어나실 때.
어, 어.
계속 나오네.
아.
너 팩트만 얘기해야 돼, 인마.
와, 이거는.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팩트만 해.
이경고십니다. 조심하세요.
아, 알겠어. 알겠어요, 알겠어, 알겠어.
이경고입니다. 예.
야, 그러고 보니까 진짜 가족들보다도 더 자주 보는 사람들인데 진짜 궁합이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이 좀.
그렇지, 그렇지.
어.
무조건이지, 무조건.
매니저하고 연기자하고 궁합 안 맞으면 진짜 최악이야.
서로 스트레스야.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럼 이거 어때? 매니저랑 연기자랑 이름 궁합 있잖아. 어?
이름 공하며
옛날에 했던 거, 옛날에 했던 거.
어, 내가 중이 때 천녀유혼을 보고 왕조현 누나한테 빠져가지고
어, 어, 고마워. 왕조현.
아, 진짜?
아.
김왕, 대, 조, 희현 이렇게 했었어.
아.
그 나는 얼마 어, 몇 퍼센트 좋아하고 앞에 왕, 김 이렇게 하면 왕조현 누나가 나를 몇 퍼센트 좋아하고 뭐 이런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아니 아니 이렇게 하자.
가위바위보.
매니저들끼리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제일 이긴 사람이 점수를 얘기하는 거야. 그 점수랑 가장 근접한 팀이 지는 거지. 독박이지. 어, 광훈이가 써놓은 점수랑 가장 가까운 점수인 팀이 독박입니다.
어.
자, 김대희, 홍준빈 갑니다.
십삼 년.
십삼 년.
너무 진짜 가족같이 해주니까 그게 진짜 고마웠거든.
그지, 그지. 가족이지, 너는 대희 형이랑.
식구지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갑니다. 삼, 이, 삼,
이, 삼, 이, 이,
숫자가?
이. 그럼 이거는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사, 영,
영, 영,
구,
영, 구,
안 좋다.
꼴찌다.
영,
영, 구,
영구다.
구 퍼센트, 구 퍼센트, 구 퍼센트, 구 퍼센트다.
구 점.
와, 나 처음 봤다.
아, 어쩐지.
영구야, 영구?
영구, 영구.
와, 나 처음 봤어. 구 점.
와.
근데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어. 이거 거꾸로 하는 거야.
어, 근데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야, 구 점.
근사치에서 멀 것 같아.
어,
몇인지 모르겠네.
안전바에 저기 안전바에. 아니 심하래니까 아니 안전바일 것 같아. 보통 한 사, 오십에서 육, 칠십 뭐 이렇게 나오니까 그 사이 썼을 것 같아.
오십 이상 썼지.
중간 정도는 썼을 거야.
아, 그렇지.
자, 그럼 다음.
나, 나 해보고 싶어.
너. 홍인규,
신기루.
노광훈.
노광훈.
광훈이가 삼 개월. 기루 담당이가 기루가 더 잘해.
기루는 더 오래 해가지고.
자, 갑니다. 홍인규, 노광훈.
제발. 점수가 낮을 것 같다.
낮을 것 같은데.
어, 오, 팔 좋다.
좋아.
팔, 구,
구, 삼, 삼, 사, 칠, 칠, 이,
좋아. 어?
오, 우와! 우와!
구십, 구십,
구 퍼센트.
구십,
구 퍼센트.
기루를 버리고 나와. 구십구, 구십구, 구십구 점 구. 우리는 구십구 점 구. 일 등. 완전 완전 아, 고마워. 어쩐지 내 오늘 푸꾸옥에서 나 최종 안 걸릴 것 같더라고.
대박이다.
구십구.
자, 준호 해보자.
그래, 이진한하고 한번 해보자.
사이 안 좋던데.
이진한 씨하고 한번 해보자. 이진한 씨. 사실 여섯 시 끝나면 이제부터 존댓말 할게요. 이진한 씨.
자, 갑니다.
가자, 가자.
구,
팔,
팔,
팔, 이, 사, 삼,
이, 사, 삼, 영, 육,
영,
육,
삼, 칠,
칠, 칠, 칠, 칠, 육,
육,
삼,
삼, 육십사, 삼, 육십사.
오. 이진한 씨, 이진한 씨.
형님.
좋았어요.
자, 그럼 다음 유세윤, 신정우 갑니다.
세윤이.
영,
어?
사, 사, 사,
어?
사, 팔.
팔.
와, 사십팔 점.
애매 애매.
사십팔 점. 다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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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팔, 삼, 삼, 육, 육, 삼십육.
내가 애매하네.
일단 꼴등은 아니고.
와, 구십구 점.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지금 여기 이게 이 점수가 중요해요.
이제 내 팀.
그렇지. 어, 광훈이가 써놓은 점수랑 가장 가까운 점수인 팀이 독박입니다. 띠리디리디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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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디리디띠. 자, 근처 근사치가 있나요?
똑같은 점수가 있습니다.
어!
똑같은 점수가 있습니다.
어!
얘 날 자꾸 쳐다보냐 근데?
광훈아 영구는 아니지?
똑같은 점수가 있다고?
똑같은 점수 있어요. 네.
아 이게 점수가 나올 수가 있어?
삼십육 점. 자, 몇 점인 공개해 주세요.
보여주세요. 정답은
정답은
육십사!
정답은
육십사!
육십사!
제일 비싼 거 밥. 소고기.
얘 어떻게 하는지 알았까? 뭐 이렇게 얘기 막 얘기하는데 계속 <laughs> 끝자리부터.
끝자리부터.
똑같은 게 있나요?
어, 없어, 없어.
아, 똑같을 줄, 똑같을 줄 몰랐어요. 어.
착한 사람이네, 착한 사람.
착한 사람, 우리 광훈 착해.
자, 한번 외쳐주시죠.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돈 내라. 아홉 명 돈 내라.
잠깐만요. 이진아 씨하고 결승전에. <laughs> 아니 나는 웬만하면 내가 살라고 했는데 이렇게 나를 폭로하고 모욕하고 얘랑은 내가 결승전 해야 될 것 같아요.
매니저들한테 우리가 사주는 걸로 했습니다, 밥은.
왜 네가 정해? 네가 뭔데?
어? 어? 어?
정색.
자, 네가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이거는 나 소름 돋아, 그냥 저거를.
야 지금 갑자기 삼독 됐어.
어.
이독 된 거지, 이독.
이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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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독.
아니 아니 봐봐. 근데 이미 끝났어 게임이.
그럼 나는 진아한테 욕 먹고 여기서 추접스럽게 돌아내는 애 되고 이독 먹고 돈 한 삼십만 원 내고 그럼 이 게임 없어진 거잖아.
없어요, 없어요.
늘아. 어? 이제 욕해도 되고. 이독입니다. 건들지 마세요. 이제. 건들지 마세요. 이독입니다.
갑자기.
예.
아, 재밌었다.
근데 우리 이제 어, 어디로 숙소로 가?
숙소로 가야죠.
진한이가 해외 가면은 ocean view pool villa 좋아한다길래 Ocean view pool villa로 예약을 했거든.
진짜? 아, 진짜로?
근데 저렇게 뒤에서 어, 찔릴 줄은 몰랐네.
아유, 형. 그래도 이렇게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잘 먹었어요, 형님.
풀빌라로 갑시다.
아.